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누군가는 앞서 달리고 있고 누군가는 이미 도착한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인생은 누가 더 빠른가의 경주가 아니다. 누가 더 멀리 가는가의 여정이다. 한 줄 명언인데 하나 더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느려도 괜찮다. 돌아가도 좋습니다. 잠시 쉬어도 됩니다. 주저앉지만 마십시오. 결국 이기는 사람은 계속 밀고 나가는 사람입니다. 부디 감스님들만이라도 앞서서 말씀드렸던, 어, 오늘 인생은 누가 더 빠른가의 경주가 아니고 누가 더 멀리 가는가의 여정이고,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감스님들이 꼭 되시기를 감사스마일이 응원하겠습니다. 네, 육이칠 대책 후에 한 달 다시 상승세로 전환된 지금 송파의 모습인데요. 지금, 어, 송파가 상당히 뜨겁습니다. 어, 지금 여기에 칠월 삼 주차의 모습인데, 칠월을 뭐 칠월 칠일부터 칠월 일일부터 일 주차로 하게 되면, 어, 칠월 이십일일 정도가 삼 주차가 되는 건데, 지금 보니까 모르겠어요. 다시 상승세로 지금 전환됐다는 송파의 모습. 그런데, 어, 주변에, 어, 이렇게 불장인 모습과 좀 달리 육이칠 대책으로 인해 가지고 약간 지금 소강 상태의 모습을 보이는 거는 사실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강남 삼 구가 매매 변동이 지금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토호제 지정을 하고 난 이후에 정말 뜨겁게, 그러니까 토호제 해제를 하고 난 이후에 뜨겁게 상승했다가, 어, 다시 토호제 지정을 하면서 내려갔다가 다시 지금 잠잠하다가 육이칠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서 다시 또 한풀 꺾이는 과정이었는데, 이제 삼 주차 지나고 이제 한 달 정도 되는 시점에서는 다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갖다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과연 이 뜨거운 칠월 말 팔월 달을 과연 다시 반등을 할지 아니면 이런 상태에서 머물러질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저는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거는 아파트 랩에서 팔 년 전에 십억 아파트의 현재 그런 모습을 갖다가 아파트 랩에서 지금 정리를 했는데요. 이천십칠 년 오월 기준으로 해서 정확하게 십억 원이었던 한신, 어, 이 차, 이십, 한신 이십삼 차 아파트부터 시작해서 롯데캐슬 클래식부터 이런 상록수에 있는 이십칠 평 아파트까지 쭉 비교를 해봤더니, 정말 신기한 거는 문재인 정권 상승분이 정말 높았고 상대적으로 윤석열 정권 상승분이 낮았는데, 과연 이제 앞으로의 이제 이천이십오 년 오월이 아닌 뭐 그래서 이천삼십 년 오월이 이천이십구 년 뭐 오월이든 이천삼십 년 오월 앞으로 이제 한 오 년 후에, 어, 지금의 아파트의 현재 모습은 어떻게 변화될지 지켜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텐데, 중요한 거는 지금 시중의 유동성 증가라든지 그 다음에 어, 공급 부족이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로 지금 부동, 부동산의 그런, 어, 문제가 상당히 산적되어 있는데, 어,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스마일이 어제 이야기 드렸을 때, 어, 지금 부동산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지금 증세 없다더니 부동산 보유세를 갖다가 사십오 퍼센트를 갖다가 지금 폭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국민 지갑을 갖다 지금 털고 있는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 찬성하시는 분도 있었지만 또 누군가는 또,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반대하는 분도 있다. 하지만 저는, 어, 감사스마일이 부동산에 십오 년, 십육 년 동안 있으면서 느끼는 거는 지금 당장은 알 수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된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팩트로 이야기 드리고, 지금 뭐 감스님들만이라도 부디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시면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과연 이천십칠 년에 이 십억 원 아파트를 갖다 샀던 분들, 아니면 나는 문재인 정권 때 나는 이 집을 갖다가 안, 집값이 안정이 될 거다 생각하고 매도하시고 전세로 눌러 앉아 있으셨던 분들, 상황은 다 다르겠지만 제가, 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느끼는 거지만 본인이 어떤 결정을 하고 난 이후에 잘 되면 나 탓이고 안 되면 남 탓을 갖다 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아왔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분들이 상당수가 있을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부디 서울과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는 꼭, 어, 시간이, 어, 빠르면 빠를수록 꼭 본인의 능력에 맞춰서 꼭 소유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나라빚 천삼백조가 돌파됐습니다. 어, 그래. 제가 이십오만 원씩 뿐입니다. 국가 채무가 지금 증가되고 있고, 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조세 특위에서 이제 조세 관련해 가지고 이제 증세를 갖다 지금 만지작거리고 있는데, 제가 어제도 방송을 하면서도 상당히, 어, 나라 걱정이 된다는 말씀 드렸지만 누군가는 좋아할 수 있, 좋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누군가는 슬퍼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스마일이 제 방송에 정치적인 이야기를 갖다 드린다라고 이야기를 갖다 드리지, 않-, 드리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정치적인 이야기를 드리진 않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부동산 부분은 정치와 가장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가 부동산 부분에 있어서 나는 전세에 살고 있고 월세 살고 있기 때문에 나는 내 집 마련을 절대 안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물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생각이 바뀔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랏빚이 천삼백조가 돌파되었고, 그 다음에 나는 이번에 기본소득으로 해서 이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 받는 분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그게 결코 좋아할 일은 아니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팩트로 이야기를 드립니다.
감사, 감사스마일이 어, 제가 아침 방송을 갖다 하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돼요. 어, 제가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지만 우리 감스님들이 조금이라도 조금 달라질 수 있을까. 제 방송을 보면서 많은 분들께 제가 그런 영감을 갖다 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제가 어, 주 육 일 아침 방송을 하면서 그래도 꾸준하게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정말 귀 기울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 방송 보시는 감스님들만이라도 부디 부디 진짜 내 집 마련을 늦추셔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어, 노컷뉴스의 공급이 해답이긴 한데 집값 급처방 한 달 깊어진 고민으로 제가 세 가지를 이야기 드릴 건데 세 가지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 관계상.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일단 이재명 정부의 첫 번째 부동산 대책이자 전례 없이 강력한 육이칠 부동산 대책 시행된 지 일 개월이 지났습니다. 구입한 아파트 가격과 상관없이 주택담보대출 상한선을 모두 육억 원을 묶어버린 육이칠 대책의 시장은 어떻게 반응했는지 되짚어 보겠지만, 또 이재명 정부의 향후 부동산 정책은 어느 방향으로 갈지 전망해 보겠다라는 이 기사인데, 저는 지금의 육이칠 부동산 대책이 시행됐지만 중요한 거는 근본적인 부동산 가격 안정까지는 후속 대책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지금 올 상반기에만 오억에서 육억씩 치솟았던 서울 한강벨트라든지 수도권 일부 지역의 현재 상황은 냉정하게 평가했을 때 관망이고요. 지금 많은 서울과 수도권, 특히 지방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서울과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 당, 자, 잠깐 멈춰 있고, 어떤 전문가분들은 삼 개월 안에 끝날 것이다. 어떤 전문가분들은 육 개월 안에 끝날 것이다. 근데 저는 삼 개월이고 육 개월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뒤에 과연 내년 이맘때 아니면 내년 상반기, 내년 하반기에 과연 서울과 수도권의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펼쳐질 것인지 더 걱정이 되고, 중요한 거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이야기했던 삼 기 신도시 속도전이라든지 주택 공급의 확대를 갖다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생각했던 것만큼의 그렇게 어, 빨리빨리 진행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문제는 지금 김윤덕 국토부 장관 같은 경우에도 공급 확대 정책 방향에 대해서 삼 기 신도시 진행 과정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이분도 뾰족한 방법은 없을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면서, 문제는 신도시 개발 속도전이 만만치 않은 구조적 난관에 있다는 점이고, 이런 뭐 엘에이치 주도적으로 해가지고 공급 대책을 갖다가 해 나간다는 게 그렇게 쉽게 되는 건 아니라는, 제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창릉이 삼 기 신도시 발표됐을 때 곧 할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정말 넘어야 될 산들이 너무 많았고 여러 가지 것들이 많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어, 늦춰지고 있고 지연되고 있는데, 과연 이재명 정부에서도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해 나가겠다고 발언을 했지만 과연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해나갈 수는 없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정말 소신껏 이야기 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이 민간 정비사업 대책을 갖다가 해나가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해나가지 않는다는 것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다음으로 좀 이야기할 주제가 있는데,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진짜로 우리가 감스님만이라도 준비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정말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지금 아름다운 내 집 갖기의 청운 선생님께서 이 글을 갖다고 원문 글을 아름다운 내 집 갖기에서 지금 제가 보았는데, 이게 사월 칠일 날 올라왔던 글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 글을 갖다가 지금 사월 칠일 날 올라왔던 글을 제가 왜 감스님들께 이야기를 드릴까요? 진짜 이 글은 제가 시간 관계상 다 이야기를 못 드릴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재명 부동산 정책 공약이 지금 우리 서울과 수도권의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킬 수 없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싶고, 어, 이재명의 부동산 정책 요약 및 자유시장 경제와의 충돌 분석이 이런 것들이 지금 문제가 상당히 많이 되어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주택공급 정책이라든지 국토 보유세 도입이라든지 투기방지 및 시장 투명성 강화라든지 주택정찰제 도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자유시장 경제와의 충돌을 갖다 지금 불러오고 있고, 시장 가격 결정에 지금 제한을 갖다 갖고 있다 보니까 일단 세제 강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투자 유치로 하게 되면 일단 뭐 여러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어 집값이 올랐으니까 세금을 많이 내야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세금을 많이 내는 임대인들이 그러면 그 세금 전가를 그냥 전세나 월세에 있는 세입자들한테 전가를 하지 않을까요? 그냥 순수하게 그냥 내가 그냥 세금을 내고 말까요? 그렇게 순진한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는 것 같고, 특히 기본주택 백만 원을 공급해 나가겠다고 하는 거는 지난번 윤석열 정부 때도 이걸 해낼 수, 해내지 못했고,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발생했었던 거고, 또 투기 억제라든지 여러 가지로 이런 이재명의 부동산 정책은 공공주도 개입과 투기 억제를 강조하면서 주택시장 안정화와 실수요자 보호에 초점을 맞췄고, 그러나 이러한 정책들은 자유시장 경제의 핵심 원리인 수요와 공급의 자율적 조정 기능을 약화시킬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가격 통제라든지 세금 강화는 공급 축소, 품질 저하, 시장 왜곡 등의 부작용을 초래할 위험이 있다 보니까, 반면에 실수요자 보호 및 투기 억제 효과는 긍정적으로 평가될 수 있고, 따라서 지금 현 이재명 대통령의 부동산 정책이 자유시장 경제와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민간의 자율성을 보장하면서 공공개입의 균형을 유지하는 보완적 정책 설계가 필요한데, 과연 그렇게 해 나갈까요? 문재인 정부 뺨치는 이재명 부동산 공약의 다주택자에 대한 징벌적 세금이 지금 당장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지만, 저는 내년 유월 전에는 분명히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 문재인 정부 때 부동산 시장의 폭등으로 많은 서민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정부에서 정책을 내놓을 때마다 부동산 시장은 더 올랐고, 정부의 온갖 부동산 정책이 더 부동산 시장에 불을 붙이는 형국이 되었는데, 이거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첫 번째로 공급 부족, 두 번째는 부적절한 세금 정책, 세 번째로는 금융, 과잉 유동성, 지금 앞서서 말씀드렸던 전 국민 대상으로 해서 이십오만 원을 갖다 뿌리고 있고, 국가 부채는 천삼백조가 지금 넘었고, 과잉 유동성, 금리 인하, 그 다음 미국 관세 지금 압박, 이런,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 때문에 또 육억 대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잠시 잠깐 이런 것들을 멈출 수 있고 규제를 해서 이걸 갖다 올라가는 것들을 막을 수는 있겠지만 이게 오래 갈 수는 없다. 네 번째는 임대사업자 정책입니다. 지금 아파트 주거 임대 사업이 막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은 지금 아파트를 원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나는 밥을 먹고 싶어 하는데 자꾸 정부에서는 빵을 먹어라 라는 이야기밖에 하지 않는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그래서 이제 다음 정권을 맡을 사람을 중심으로 한번 생각해 보았다. 물론 다음 이재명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대통령 선거 슬로건에 새로운 대한민국 이재명은 합니다라고 함께 주대, 주요 오 대 공약을 제시하였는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앞으로 제대로 나를 위한 이재명으로 변경되었고, 이재명의 대선 시 부동산 정책 공약은 사회적 대타협을 통한 공정성장 실현, 이러다 보니까 누구나 잘 사는 공정사회 독일 벤처 마케팅을 갖다가 지금 하고 있는데, 독일인들이 집을 사지 않고 임대한다. 그 이유는 임대부동산의 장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제가 시간 관계상 다 이야기를 드리지 않겠지만 오이시디 국가들의 자가주택 보유율 통계를 보면 스페인이 가장 높았고, 그러다 보면, 그런, 그렇다 보면 국민들의 자가주택 보유율이 높을수록 건강한 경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시아의 집값 일 위가 싱가포르고요, 이 위가 홍콩입니다. 삼 위가 호주인데, 싱가포르에서 수요자들이 주택을 구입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도 우리 감스님들은 꼭 아셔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세계 주요 도시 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이 우리 대한민국 한국 서울이 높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높은 어, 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은 아닙니다. 지금 현재 삼십사 위에 랭킹하고 있는데 이게 이천십칠 년 중반 기준이고요. 월평균 소득이 사천 싱가포르 달러 이백사십칠만 원 상당 이하의 계층은 임대주택만 배정받게 되는데, 우리나라도 과연 이런 것들을 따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따라가는 게 과연 합리적인 것인가는 한번 감스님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대전환의 기-, 위기를 대전환의 기회로 지금 보아야 된다. 전 청와대 사회수석이 전월세로 살아야지만 좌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집 가지게 되면 보수 우파 된다. 전월세 쭉쭉 살아야 해야지만 된다라고 이런 경제적 기본권 보장을 갖다가 전월세 시장으로 전월세를 살아야지만 좌파된다라는 이런 의지를 갖고 지금 여러 가지를 이런 것들을 해 나가고 있는데, 순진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런 것들을 아직도 모르고 있고, 감스님들만이라도 이런 것들을 꼭 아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순간에 지금 어, 민주당 사회주의자들의 토지 공개념 및 국가 소유 주장은 개인의 토지 이윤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독재적인 사회주의 발상인데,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고, 주택 정찰제 실시, 갭투자 금지, 이 주택 이상 양도세 구십 퍼센트 부과, 이런 것들을 진짜 안 할 것인가, 안 할 거라는 이렇게 순진하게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런 것들이 이재명 현 대통령님께서 부동산 공약으로 아마 이런 것들을 아마 실현할 수도 있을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조심스럽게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부자 증세로 시작을 해서 대출 규제는 더 심해지는, 지금 대출 규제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이공삼공 세대들이 못하는 모습, 그리고 전세도 지금 막고 있는 모습, 그러다 보니까 반전세나 월세 아니면 빌라나 오피스텔로 지금 내몰리는 것들이 지금 당장은 그런 것들이 보이진 않겠지만 감사스마일이 생각으로는 시간이 지나면 이런 것들이 분명히 알게 되게 되고 그때는 이미 늦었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진짜로 진보 세력이 다시 집권하게 되면 다시는 우파 집권이 어려워진다, 우파 씨를 말릴 것이라는 이야기가 지금, 지금 특검이라든지 여러 것들을 보면서 제가 여러 가지로 이런 뜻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불가능한 것 같지 않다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오늘 좀 심각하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문재인 정부 시기에 서울 아파트 중위 매매 가격 변화가 어, 육억대였는데 지금 십억이 넘어갔습니다. 정말 이런 것들이 과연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을 촉발시켜가지고 서울 강남권 아파트 가격 폭등으로만 이어질까요? 앞으로 이제 서울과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 가격은 지금보다 더 내려가게 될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하루라도 빨리 정말 내 집 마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중국 공산당도 용인하는 부동산 불로소득, 이를 부인하는 이 대표, 이 대표가 주택 문제를 선악의 이분적 시각으로 풀려 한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이런 이재명 대표가 지금 이제 대통령이 됐습니다. 지금 당장 이거 부동산 해법을 갖다 내놓지 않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시장 상황이라든지 이런 언론이라든지 또 국민들의 그런 것들을 갖다가 지금 보면서 이런 것들을 하나 둘씩 해결해 나갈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처음부터 부자 증세라든지 처음부터 뭐 세금을 갖다 증세하지 않겠다라고, 증세 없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지금은 이제 증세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전 윤석열 정부에서 지금 재정 상태를 파탄시켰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지금 나라도 이런 것들을 원활하게 지금 복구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말도 안 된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면서, 정말 부동산만큼은 감스님들만이라도 이런 것들을 꼭 아셔야 되고, 그리고 그러나 집을 사려게, 사려면 똘똘한 한 채로 가야 되고 지방이나 인구 감소 지역은 투자해서는 안 된다라는 또 이런 이야기까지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최저임금을 비롯한 인건비는 상승하고 원자재 값도 상승하고, 원칙적으로 부동산은 우상향 하나 지방의 경우나 특히 원거리 지방의 오지의 지방은 투자 대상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감스님들만이라도 절대 실패하지 않는 서울과 수도권에, 그리고 내 집 한 채는 절대 실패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꼭 내 집 마련을 서두르실 것을 이야기 드리면서, 내년과 내후년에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이십칠 년에 전월시장은 불안할 것이고 집이 없는 사람은 집을 사라는 말씀을 청운 선생님께서 아름다운 내 집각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각자가 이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의사결정을 하루라도 빨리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펼쳐질지는 뭐 신이 아니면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감사스마일이 어 이천구 년도부터 부동산 시장에 있으면서 느낀 거지만 우상향을 했고 시중의 유동성이 너무 지금 많이 풀려 있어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지금 당장 나라비 천삼백 조를 갖다 돌파하는 걸 걱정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저는 육이칠 대책이 결코 오래가지 못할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면서, 감스님들만이라도 더 늦기 전에 내 집 마련을 꼭 서두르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거 다 제가 이야기를 못 드렸거든요. 감사스마일 부동산 연구소에 들어오셔가지고 진짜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꼭 대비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끝으로 드립니다. 고맙습니다.